스마트폰 기본 어플 중에서 진짜 우리가 자주 쓰는 건 시계와 날씨 아닐까요? 근데 이건 보통 내가 있는 곳의 시간이나 기온을 확인할 때 쓰는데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항상 어떤 도시를 함께 설정해 두는 분들. 로마, 파리, 바르셀로나, 호놀룰루, 방콕. 언젠가 여행했던 추억의 도시들, 아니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나만의 도시들. 오늘 바르셀로나랑 호놀룰루는 좀 흐리네요. 파리, 로마, 방콕은 맑음. 여러분의 마음속 도시는 어떤가요? 떠나고 싶다고 아무 때나 갈 수는 없잖아요. 그냥 마음만이라도 잠깐 바람 좀 쐬주는 거죠. 이런 우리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야속할 정도로 좋은 날씨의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운명 지어진 백성이라는 제목의 시대의 소망 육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그 가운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시대의 소망 육십사 장의 배경이 되는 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저주하거나 누군가에게 저주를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시대의 소망 육십사 장에서는 선하신 예수님의 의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제부터 영원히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시작됩니다. 예루살렘 성의 입성식을 행하신 예수님과 제자들이 아침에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사역하다가 저녁에는 베다니 친구 나사로의 집에서 머무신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성안을 지나가시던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배가 고파서 열매를 따 먹으려고 가까이 갔다가 잎사귀만 무성하고 무화과가 열려있지 않은 걸 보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이죠. 당연히 동행했던 제자들은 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희한한 일은 그 다음날 아침 그곳을 다시 지나다 보니까 예수님이 저주하셨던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 죽은 것을 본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제 예수님이 저주하신 게 생각나서 물었죠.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더군다나 그때는 무화과가 열릴 때도 아닌데 열매를 구하다가 저주하신 것도 이상하고 그렇게 말했다고 또 나무가 하루 만에 뿌리째 말라 죽은 것도 놀랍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여기에 드러난 뜻과 숨겨진 뜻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의 드러난 뜻은 베드로가 질문한 것을 예수님이 직접 대답해 주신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말의 권세가 얼마나 놀라운지 가르쳐 주셨는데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에서 누구든지라고 했는데 거기에는 저와 여러분도 다 들어간 것입니다. 누구든지 말하고 의심 없이 말한 대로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 말에 있어서는 누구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에는 상상치 못할 정도의 큰 힘이 담겨 있거든요. 말이 씨가 된다는 우리말의 속담도 있죠. 따라서 말의 권세를 믿고 말하는 자에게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늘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되지만 늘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안 되는 것. 이게 바로 말의 권세인 것이죠. 말은 우리 육체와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자신을 변화시키고 가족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운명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을 함부로 하거나 비난하는 말을 일삼거나 거친 말을 입에 달고 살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자식을 저주하는 부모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격려하고 사랑하고 용기를 주고 칭찬과 축복을 하는 말이 우리의 입에 늘 나와야 하는 것이죠.
사실 말은 하나님이 제일 먼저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잖아요. 따라서 말의 권세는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의 권세를 인간에게 부여하셨습니다. 특히 구원받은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말할 때 권세가 더욱 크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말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함부로 저주하고 함부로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는 말과 칭찬하는 말과 선한 말을 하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님, 이 아침 우리에게 말의 권세가 얼마나 위대한 힘을 가졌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격려와 사랑과 용기와 칭찬과 축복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한 주일의 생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늘부터 우리 서울삼육고등학교 학생들이 중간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지혜의 영께서 우리 학생들에게 함께 하셔서 우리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자 가지고 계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